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님께서 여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주신 생명을 가지고서 오늘도 의미 있는 삶을, 또 감사한 삶을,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제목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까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에서 좀 주인공이 있죠. 히스기야 왕과 미가 선지자, 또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왕과 선지자의 이야기를 우리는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이 히스기야 왕 같은 경우는 남왕국에서 위대한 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이었어요. 그리고 그 증손자인 요시야가 또 이 차로 아주 위대한 종교개혁을 어, 일으켰죠. 이 남왕국에서 이 히스기야의 이름은 이제 종교개혁자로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왕인데요. 이 왕이 어, 혼자서 그 일을 사실 한 것이 아니라 이 선지자들의 도움을 받았던 거죠. 그 중에 미가 선지자와 그리고 이사야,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유명한 선지자죠. 그 이사야 선지자가 옆에서 이 히스기야를 이렇게 옆에서 도왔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히스기야 시대에 여러 가지 개혁도 있었지만 위기도 있었습니다. 이제 앗수르 왕이 북 이스라엘을 이렇게 완전히 무너뜨리고 이제 남 어, 유다, 남왕국까지 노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산헤립 왕이 이 남왕국을, 산헤립이라는 왕이 완전히 포위합니다. 그 모습을 새장 속의 새처럼 포위했다. 그래서 포위를 딱 하고 그 두려움과 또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아무런 물자가 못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말려 죽이려는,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이 전쟁을 해나가는 이들의 방식이었던 거죠. 그런데 아, 그래서 투항하고 그냥 그들의 요구대로 이들의 속국이 돼야 되나 이러고 있을 때 이런 고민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이대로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대로 더 앗수르 사람들은 굉장히 잔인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자기한테 섭, 함, 어, 투항하더라도 매우 잔인하게 돼 있고 버텼다? 이런 친구들은 갈고리 아시죠? 갈고리. 갈고리를 입에 깨어가지고 자기 나라까지 이렇게 끌고 갔던 아주 잔인한 민족이 앗수르 왕이었습니다. 얼마나 히스기야 왕이 두려웠을까요? 이거 내가 정치적 판단 잘못하고 여기서 버티면은 저들의 심기를 더 불편하게 해서 더 잔혹한 일들을 당하고 이 백성들도 하, 내 책임이 있는데 어떻게 되는 것인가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그런 와중에 이사야 선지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해서 히스기야에게 들려주는 거죠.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입니다. 버티십시오 왕이시여. 꿋꿋하게 버티십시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이제 계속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정말 버팁니다.
어, 그래서 유명한 히스기야 터널도 있죠. 물을 끌어오는 히스기야, 어, 그 밖에서 있는 물을 몰래 이렇게 지하수로로 끌어오는 이런 터널도 만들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중에 같이 가면은 꼭 다시 가보고 싶고 같이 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서 격려를 받으면서 버텼더니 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십팔만 오천 명이 죽는 앗수르 진영 가운데 십팔만 오천 명이 죽는 전염병이 돌게 하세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잠시 후퇴다 하고 산헤립 왕이 본국으로 돌아가죠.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돌아갔을 때 의 산헤립 왕은 아들들에 의한 쿠데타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게 되시는데요. 우리가 이 모든 장면들을 이렇게 아, 히스기야의 인생 가운데 보면서 이 선지자와 왕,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은 교회와 정부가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어, 이런 부분들을 묵상해 보라고 하셨는데 어, 우리는 또 그런 것도 묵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전임 목회자와 성도들, 이제 대부분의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 구조는 전임, 저 같은 전임 사역자가 있죠. 매일매일 말씀과 메시지, 또 기도에 전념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직장 다니고 가정주부로 여러 곳에서 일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 관계가 아름다운 협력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꿈꾸게 하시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주일마다 설교하고 또 수요 기도회마다 또 때때로 개인적인 상담의 시간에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대화하면서 각자의 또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가를 함께 고민하는 거죠. 정말 그렇습니다. 혼자서 고민하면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협력 관계, 선지자와 왕처럼 우리 협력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시너지를 또 발휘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꿈꾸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전임 목회자 저와도 또 우리 온락처치 성도님들은 저와도 이런 협력의 관계, 파트너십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이 아, 목사님 어떻게 됩니까? 맨날 이러면서 목회자를 너무 의존하고 하나님처럼 섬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 너무 의존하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괄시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뭐 목회자는 뭐 전혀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 그가 매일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사람이라면, 그가 나에게 붙여주신 협력자라면 인생의 중대한 문제를 놓고 이런 문제들을 놓고 함께 상의할 수 있, 있어야 합니다. 근데 어떤 성도들은 전혀 목회자들한테 늘 통보합니다. 저 이렇게 결정했다고. 그럴 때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이라면 보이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어떻게 존중하지 않을 수 있는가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전임 목회자와 여러분의 전임 목회자와 협력의 관계를 잘 가지는 것은 축복이다. 아름다운 동역이다. 저와 여러분과 그런 관계를 참 맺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교회를 또 다니실 수 있는데 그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오늘 첫 번째로 생각해 보게 되고, 두 번째는 이 시절 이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한번 봅시다. 이 선지자들, 이사야와 미가의 선, 이 메시지의 핵심이 뭐였는가 묵상해 보는데, 그들은 종교적인 위선과 사회적인 불의에 대해서 음, 강렬하게 비, 비난했습니다. 종교적인 위선, 예배 드리고 뭐 한다고 하는데 이 세상에 나가서는 정말 똑같은 불의에 참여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비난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주로 이것들을 꼬집었죠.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한번 읽어보세요. 무엇, 이 질문이 처음 질문이 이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경배해야 될까? 어, 천천의 숫양이냐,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막 헌금, 헌물이냐, 어, 마치 내, 막, 내 자녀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로 뭐 너희들이 나와서 나에게 경배할 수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에게, 어, 하나님께 나오는 너에게 구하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헤세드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너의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메시지였어요. 어, 그럼 우리가 생각해보면 간단하게 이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함께 행해야 될 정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삶 가운데 오늘 행해야 되는 인애의 삶, 한결같은 변함없는 사랑과 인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도와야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저, 저의 발걸음과 저의 손을 통해서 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다? 묻고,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면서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어, 하나님께 나와, 가지고 나와야 될 삶의 열매다 라는 것입니다. 예, 주님 앞에 여러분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을 내가 또 남은 여생을 내가 어떻게 살면은 좋지? 여러분 주기적으로 고민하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막 그냥 끌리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 주님 앞에 의미 있는 삶 뭐 이런 거 모르겠고 <laughs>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의 삶인 거죠. 우리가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이게 위선적인 종교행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예배 때마다 주님 정의와 인애를 실천할 힘을 이 자리에서 받게 하시고, 그렇게 살지 못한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렇게 새롭게 다시 살 수 있는 힘을 받아서 정말 세상으로 나아가는, 파송되는 그 예배로 하나님 이 주일 예배의 루틴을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어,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불의를, 우리의 죄악을 정말 그 보혈로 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나눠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이 행하신 완벽한 삶과 의로운, 그분은 정의를 행하시고 인애를 행하셨거든요. 그것을 우리에게 빌려주시고 나눠주시기 때문임을 기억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이 형편없을 때라도 주님께 나아가 언제든지 경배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경배할 때마다 우리 소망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제가 한 주 부족함도 가지고 나가던 삶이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고 주님이 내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권능으로 정의와 인애를 행하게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제 삶에서 정말 실제적으로 이번 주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들 행하고 그 행한 것들을 주님, 제가 이렇게 순종했습니다. 받아주세요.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한 일들입니다. 영광 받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의 예배가 발전해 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행했다고 와서 뭐 내가 이번 주에 뭐 또 이런 선행을 했잖아요. 뭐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남들에게 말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이렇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했지만 주님의 도우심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경배 받아 주시옵소서. 아, 이런 사람들 되기가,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저에게는 꿈꾸게 하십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오늘 묵상해 보시고 오늘 이 내용들을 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아버지, 정의와 인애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을 봄, 여름, 이 가을, 겨울에도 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왕과 선지자들에게 허락하셨던 시너지를 지금 우리에게도 부어주시기를 또 간구합니다. 우리가 귀한 동역의 관계를 이루는 교회가 또 전임 목회자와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을 잘 설교하고 그것으로 상담하고 조언하는 목회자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기 위해 세상으로 파송받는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가 정의와 인애를 오늘도 행하는 삶을 살아서 그 삶의 열매를 귀히 모아가지고 주님께 나아가 예배할 때마다 주님 받으소서, 이렇게 경배하는 소원을 품습니다. 점점 우리가 신앙에 거듭할수록 부족함에 대한 고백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행하셔서 가능했던 선한 일들에 대한 고백으로 경배하는 우리, 정말 성숙한 예배자가 되는 우리, 열매 있는 예배자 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